물론 창문은 유리가 강화 유리라서 깰 수도 없어요. 그럼 방 안에서 멋진 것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착한 방법으로 죄인들을 죽일 수 있는 특제 독가스랍니다. 그래요. 탈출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아주 오래되어 지금이라도 망가질 것 같은 가스 마스크를 딱 하나 준비해놨습니다. 마스크가 망가져서 독이 스며들기 전에 탈출할 수 있도록 부디 힘내주시길. 미친년. Time limit를 걸도록 한다고? 제한 시간은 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도라이 같은 년. 어이 어쩔래? 설명으로는 탈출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니라고 했다고. 어쨌든 방법을 찾아야 해. 가스 마스크를 쓰는 게 나으려나? 야 임마, 내가 이거 어디 쓰는 거냐? 이 가스 마스크는 코드가 달려있어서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어. 방을 찾으려면 쓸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잭이 써도 돼. 좋긴 한데 너 죽으면 어쩌려고 그래? 글쎄. 글쎄가 아니야. 너 죽으면 난 나갈 수 없다고. 머리 좀 굴려라. 그럼 서로 교대하면서 찾아보는 거야. 뭐 어쩔 수 없구만. 멋대로 죽는 것보다는 낫지. 가스 마스크 존나 크네요. 위쪽 선반에는 아무것도 없지. 지금 잭이 있어야 되겠네. 천칭. 모르시게. 저거 다 차면 이제 죽은 거겠지? 잭으로 좀 바꾸자. 야, 바꿔. 뭐야, 나 이거 바꿔야 되는데? 뭐라 적혀있나? 발이 못생긴 남자. 어리석은 살인범. 어, 제어인. 메시지 같은 게 적혀있지? 이게 뭐지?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뭐지? 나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잭이랑? 오, 시간 간다. 어떡해. 도구가 필요하고. 야, 바꾸자. 에이씨. 레이로 뭐 할 수 있는 게 그래 해야 되나봐요. 레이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나? 방향 외워야 하는 거라고?
왼, 아, 왼아, 오, 아. 잠깐만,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이걸 어디서 써야 되지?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닌데. 어디서부터 시작인지 모르겠어. 어? 가위. 매트리스. 열쇠. 금고. 철사. 조금 괴로워. 오케이, 제가 내간다. 교대. 내 키로는 닿지 않는 곳이나 힘이 부족한 곳이 있었어. 오, 그래서? 바꾸자고! 이 돌대가리 새끼야! <laughs> 교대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거 빨리 말해, 임마! <laughs> 씨발, 바보같은 새끼 저거. 아니, 독가스로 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빠루랑 지렛대, 부지깽이. 부지깽이하고 저울추. 저울추를 여기에 다는 건가요? 너덜거리는 매트리스. 얘도 뭔가 적혀있는 걸 봤네. 아, 얘 관심이 없네요. 건드려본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게다가 발은 빠져있구만. 어? 아니야, 빠진 게 아니라 애초에 잘린 거였군. 이 발이라도 가져갈까? <laughs> 미친 새끼가 발을 왜 가져가? <laughs> 미치겠네 진짜. 더러운 게 묻어있다. 더러워. 부지깽이. 안 열려. 부수는 편이 빠를 것 같은데? 부지깽이. 부지깽이로 부셔! 오, 될 것 같은데? 에라이, 쓸데없이 단단하네. 이거 봐. 부셔, 부셔! 빨리 부셔지란 말이야! 맞다. 하하하하. 아니, 뭐 있나? 청소용 브러쉬. 아, 청소용 브러쉬 여기 있겠다.
아, 이 새끼 청소할 줄 몰라. <laughs> 미친 새끼. 아, 이 새끼 청소할 줄 몰라. 바꿀까? 어이, 야, 대답해! 왜? 살아있어. 위에 뭔가 있는데? 닿지가 않네, 제 얘기를. 기분 나빠졌다. 대가리 아픈 게 스트레스라는 거냐, 이게? 재미도 없고 돌아갈까? 교대. 어이! 왜? 야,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교대하자. 그래, 부탁한다. 가져온 거 여기 있다. 나 쓸 줄 모르니까 알아서 해보라고. 발. 브러쉬는 어디에 써야 되는 거야? 브러쉬보다. 뭐, 불만 있냐? 어쩔 수 없잖아. 재미없는 것들만 있었다고. 아니야, 알아볼게. 자, 브러쉬로 일단 청소. 자, 반점을. 죄를 범한 것 신체 어느 부위가 그렇다면 그 부분을 잘라버려라. 아, 천칭에 죄를 달아라. 발과 발. 죄가 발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뭐 저울추를 달고 상자가 열리지? 건전지 손전등. 잭한테 상담해야 된다고? 아, 잠깐만, 상담. 잭, 왜? 나갈 방법이라도 찾았냐? 아니, 뭐 빨리 하라고! 응. 그럼 뭐 교대하려고? 아이, 궁금한 게 있어서. 뭔데 빨리 말해! 그게 나도 찾을 곳을 몰라서 잭은 어디 생각나는 게 없나 해서 보려고. 어? 내가 생각나는 곳? 응, 응. 내가 못 찾았는데 내가 뭘 알게. 아, 거기 있었지? 어디? 벽 위인가? 뭔가 파인 곳이 있더라고. 그 상자 같은 거에 올라갔는데 닿지가 않더라고. 넌 당연히 모르겠지? 음, 곤란하네. 뭐야. 야, 레이, 너 거기까지 같이 가야겠다. 마, 마스크가. 아까부터 독만 마셔대고 있다고. 아마 망가진 것 같으니까 이제 필요 없어.
잭? 왔구만. 가자고. 응? 엄마. 오, 잘 던져지는데. 어이, 멍 때리지 말고 빨리 찾아보고 오라고. 응. 가지고 있는 거로 건전지를 만들려면 리모컨? 크, 역시. 하지만 리모컨 건전지랑 그거랑 다를 건데. 줘봐. 갈 수는 있겠지만 돌아올 땐 뒷걸음질로 가야겠어. 아! 아! 오, 아! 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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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웬, 아, 웬, 웬, 앞, 웬, 아, 웬, 아, 오, 아, 오, 아. 됐다. 구멍 안에서 카드키가 나왔다. 됐다, 나왔다. 돌아가자. 하지만 잭은 쓰러져 있고. 역시 천하무적. 그걸 출구 쪽 기계에 넣으면 갈 수 있냐? 그럼 가자고. 불썩. 야, 왜 그래? 눈앞이 어질어질해. 뭐, 뭐? 제길 독이 퍼진 건가? 카드 내놔. 꽂으면 되는 거지? 응. 가자고. 제대로 붙어. 엥? 잘 안 들어가는데? 뭐야, 왜 안 들어가지냐고! 이, 이씨! 어? 카드 구부러졌다. 믿을 수 없어! 설마 스스로 game over 당하다니! 카드 넣는 방향이 다르다고 웃겨서 뒤질 것 같아! 닥쳐봐, 좀 알기 쉽게 만들어 놓으라고! 야, 여기까지 했으면 다 했잖아. 열기나 해! 뭐 아직 벌이 좀 부족한 감이 있긴 하지만 죄인은 규칙을 지켜야지. 안 그래? 그럼 강제 game over인 걸로 해두자고. 더 강력한 독가스를 주입하도록 할게. 이 독가스는 비싼 물건이라고, 이 사치스러운 녀석들아. 이 썩을 년이. 제, 제... 뭐? 당신이랑 한 약속은 여기서 나가지 못하면 없어지는 거지? 지금 할 말이 아니라고! 대답해. 그래, 여기서 살아나가는 게 필수 조건이라고. 나 힘낼게. 하지만 할 수 있을진 몰라. 그래도 괜찮아?
어, 뭐야. 시간차를 두고 폭, 가, 발화시키면 폭발할 수 있다. 건전지가 필요하다. 건전지를 연결하고 건전지에 열을 통할 것을 붙여놓으면 돼. 천? 아니야. 철사? 철사를 둥글게 감싸고 천? 이런 폭탄이지? 이게 뜨거워지면 폭발할지도 몰라. 야, 그럼 죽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빨리 숨을 수 있는 곳으로 가야 해. 그딴 게 어디 금고겠지? 빠바바바, 오, 터진다! 제기랄, 뜨거워! 이제 나간다! 애는 어디 갔노? 진짜냐? 어이, 살았다고! 오, 열렸어. 야, 가스 냄새 나는 방에서 겨우 나왔네. 야, 그보다 빠져나오는 말이야. 그 녀석 생각도 못했을걸? 어이, 정신 차려! 어, 응. 나 도움 됐어? 아, 그거야 뭐 폭발이나 일으키고 완전 날려버렸으니까 아주 그냥 화끈하게 질러버린 느낌이구만. 그래? 어이, 여기까지 와서 뒤지지 마라. 응, 괜찮아. 괜찮긴 개뿔. 말로만 괜찮냐? 게, 괜찮아. 신경 안 써도 돼. 그럼 가자고. 죽으면 곤란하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다고. 알고 있어. 걸을 수 있으니까. 진짜 괜찮은 거 맞냐? <laughs> 이미 나왔는데 개뿔.
어이, 이 앞은 뭐가 있을지 모른다고 빨리 따라와라. 아, 알았어. 어이, 나쁜 남자예요. 교, 교과서급인데? 좀 더 빨리 못 걷냐? 어이, 게, 괜찮아. 아, 나 새끼 진짜. 아, 나 젠장 이 속도로 언제 가? 뭐, 먼저 갈래? 그렇게 하고 싶지만 말이야. 나 혼자서 길 찾을 수가 없단 말이야. 괜찮아, 나 걸을 수 있어. 도중에 쓰러져서 죽는 거 아니냐? 힘내볼게. 뭐가 힘내볼게. 야, 힘내도 죽을 놈은 죽어 임마. 죽으면 네 소원이겠지만 그럼 내 소원은 휴지 조각이 되는 거라고. 그랬었지. 그럼 더 힘내야. 너 대가리는 좋으면서 진짜 인형 같은 소리만 하는 건 대체 왜냐? 어떻게 하면 돼? 시끄러 임마. 사람이라면 스스로 생각해야지. 아, 어부바 좀 해줘. 아, 진짜 존나 너무하네 진짜. 조금 기다려주면 괜찮아질 것 같아. 어이, 여긴 카메라도 없어. 여기라면 기다려주지. 그러니까 빨리 해. <laughs> 힘들어서 쉰다니까 그걸 뭐, 뭐 쉬는 걸 빨리 해래. <laughs> 자고 있으니까 완전 하얘서 더 인형처럼 변했네 이 녀석. 말 잘 듣는 거 좋지만서도 응 알았어만 하고 무슨 기계냐? 재미있지가 않아. 그보다 왜 나는 이렇게 짜증을 내고 있는 거냐? 아, 나도 아까 그 독이 돌고 있는 건가? 나도 좀 쉴까? 둘은 그렇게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고. 아, 저기 여보, 이번 달에 온 저 아이 왠지 수상하다고 해서 봤는데 완전 썩은 몸이었어요. 음, 그런가? 아, 잠깐만, 반대인가? 반대인가 봐. 어쩔 거예요? 정원이라도 묻어놔야지. 또요? 괜찮아요? 아, 이런 거 쎄. 돈 몇 푼 주고 버린 아이 따위 누가 보러 와주겠어? 그래도 야다요. 썩은 걸 만지긴 좀 그렇잖아요. 억지 부리긴. 아, 그러고 보니 그 녀석 아직 살아있던가? 그래서 말이야, 화상으로 괴물 같은 모습을 한 아이. 아, 그거요? 살아있어요. 먹을 것도 안 줬는데 어디서 남은 거라도 먹는 걸까? 어휴, 기분 나빠 죽겠어요.
그럼 그 녀석이 묻으면 되겠군. 내 손에 더럽히고 싶진 않아. 그것도 그렇네요. 전에도 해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조용히 잘 묻더라고. 어머, 진짜요? 딱 좋지 않냐? 음식 쓰레기도 없어지고 쓰레기통에 악취만 남는 게 흠이지. 사람 손도 부족하니까 살려두면 괴물도 쓸모 있다고. 도구 같은 거야. 괴물에게 어울리는 역할이라고. 그, 그렇다면 괜찮겠죠. 그럼 이걸로 문제는 해결됐군. 난 지금부터 영화를 볼 거야. 방해하지 말아줘. 아유, 또 그 splatter 호러 비디오잖아요. 잠깐만, 잭이 원래 자기 부모를 살해했다고 했나요? 근데 지금 얘가 여보 하는 거 보니까 얘 둘이 부부인 것 같은데? 멍청이들 죽는 거 보면 기분이 좋거든. 아유, 취미도 나쁘셔라. 난 그녀가 영화가 별로예요. 살인범이 죽지 않으니까요. 전에도 비디오 틀고 나서 집을 비웠잖아요, 당신. 아, 됐으니까 방해하지 마. 빨리 가서 시체나 저 정리해두라고. 아, 자기 부모가 아닌가? 뭐 아무튼 뭐 아무튼 살해를 하지 않았나? 고아원이었나? 아, 모르겠다. 아, 뭐 오늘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외과적인 목이, 아, 잠을 잘 못 잤는지 진짜 목이 너무 뻐근해요. 일어나, 새끼야. 뭐, 뭐야? 일어났어? 어. 어. 잭? 어. 이제 됐냐? 응, 꽤 괜찮아졌어. 아, 가자. 너 때문에 짜증나는 거 봐버렸다고. 세 번째가 뭐였죠, 여러분들? 감옥에서 평생 사는 건 어때? 그러니까 필요 없다고 말했잖아. 끈질기기는. 어차피 제대로 것도 아닌 것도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몇 번이나 묻지 마라. 어머나, 매일정해라. 아, 맞아. 세 번째 가시였다. 나를 즐겁게 해줄 도구가 되어줄 수 없다는 거네? 뭐? 도구는 말이야, 당신들을 말하는 거라고. 음, 뭐래? 아니, 감옥인가? 도구. 아, 나 짜증나기 시작했다. 잭? 지금 말 걸지 마라. 가기나 해. 개빡쳤죠?
길이 이어져 있다. 처음으로 나는 길이네. 아, 이 감옥이네요. 목소리 같은 게 들렸던 것 같아. 몹시 더러운 냄새가 난다. 더러운 냄새가 난다. 더러, 썩은 내가 난다. 목소리 같은 게 들리죠? 어이, 멈추지 말라고. 소리가 또. 어, 갑자기 손뽕 나올 때 진짜 그 이제 말, 말할라 했는데. 왜 그러는데? 뭐 움직이고 있어. 사람 손 같은 게. 손? 평생 키워주겠다는 게 이건가? 꺼져! 내 손! 아휴, 밟은 것뿐인데 이런 꼴이라니. 심각하구만. 그 녀석이 말하는 키워주겠다는 걸 골랐으니 이 모양이 된 거 아니겠냐. 이렇게 되면 쓸 수도 없잖아. 도구 이하라고. 나보다 멍청한 놈도 있는 것 같구만. 야, 신경 꺼. 어차피 죽을 거야. 주, 죽은 것 같은데. 뭐 뭐? 그러냐? 가자고. 큰일도 아닌 것을 시간 뺏겨버릴 수 없어. 응응. 응, 난 감옥 안 가. 아, 가시밭길이죠. 사다리인가? 어두워 보이지만 바닥이 위험해 보이는 건 확실하구만. 뭐야? 또 그 여자지? 내 저럴 줄 알았지, 내가. 안녕! 잘도 여기까지 왔네. 꼬챙이처럼 돼서 죽을 거래. 라고 말하고 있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길이 두 개 있어. 어... 형벌은 남아있지만 어떻게 할래? 두 명이잖아? 두 명이 나눠서 가라고? 그럼 한 명이 죽잖아. 어, 둘이 안 나눠서 가면 되지. 제기랄, 귀찮은 짓이나 하고 있는구만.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하는 거냐? 짜증난다, 짜증나. 그 여자가 웃는 걸 보고 있으니 그냥 쳐 죽이고 싶어. 야, 뭘 또 멍 때리고 있는 거냐? 저 여자 죽이지 말고 밖에 나가면 나도 죽여야 해.
<coughs> 야, 너는 그것만 생각하고 있냐? 나를 죽이려고 하질 않으니까. 얼굴이 재미없으니까 그렇다고. 애초에 네 녀석이랑 한 약속은 여기서 나가야 죽이든 말든 하지. 그건 알고 있어. 그 인형 같은 얼굴이나 어떻게 해보라고. 하지만 야, 약속은 약속인데 말이야. 나한테 계속 명령하지 말라고. 어, 미안해. 아, 가자. 어, 아, 원래 잭이 웃고 있는 거지, 그래. 통로가 이어져 있다. 뛰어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거리를 던져주면 되지. 엄마. 뭐 실패하면 넌 강제 물구나무서기겠지. 던질 리도 없지만 애초에 난 힘 조절 같은 거 못한다고. 그, 그럼 안 할래. 어, 뭐야. 어이, 왜 그래? 이 줄 다리 끊어질 것 같아. 뭐? 너 막 도망쳐서 뭐 하려고? 곤란해. 어이, 어쩔 거야. 앞으로 갈 수 없잖아. 아, 그럼 잭은 점프해서 다니고 얘는 줄타기 해서 다니네? 죽으면 어쩌려고? 어쩐다니? 아이, 됐어. 괜히 물어봤네. 빨리 가. 총구? 헐. 어? 뭐야, 금방 맞았는데. 오, 피했지? 쩔죠? 젠장. 하! 그렇게 그녀는 죽었다고 합니다. 이 스토리는 전라남도 어느 시에 땡땡 저택에서 일어난 실제로 와타로 만들어진 살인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 한 칸씩 한 칸씩 가면 되네? 한 칸, 한 칸, 한 칸. 여기서 또 한 칸 나오지? 됐어. <clears throat> 잭은 어떻게 됐으려나? 어? 잭이랑 저 찍혀있지 지금? 잭은 점프할 것 같은데? 어이, 또 권총이냐? 느낌이 이상한데 <laughs> 죽어버린 건 아니겠지?
대체 뭔데? 어디로 뛰어야 하는 건데? 제기랄, 대충 가면 도착하겠지. 자기 맘대로 점프하는데? 젠장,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잭, 돌아와! 어, 왜? 여기 모니터 잭이 보여! 아, 말하는 대로 움직이라고? 잭? 알았어, 돌아가면 되잖아! 내가 말하는 대로 가면? 닥쳐봐! 돌아가는 것 정도는 안 해도 할 수 있어. 응. 여긴 돌아갈 수밖에 없구만. 뭐야, 왜 내가 해야 돼? 뭐야? 아, 나 제기랄. 오른쪽 아래로. 그래, 오른쪽 아래. 아래. 왼쪽. 왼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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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고 했다고. 잭 돌아가면 왼쪽에서 사 보 앞으로 가서 왼쪽 바닥으로 점프해. 잭? 알았다고! 거기서 왼쪽으로 뛰어. 위로. 화면에 잭이 보이니까 내가 말하는 편이 빠를 것 같아서. 그리고 도착 못하면 조금 곤란해. 난 게임 캐릭터가 아니야! 멋대로 <laughs> 지시하지 말라고. 응, 응, 맞아. 맞아, 넌 게임 캐릭터가 아니야. 어이. 잭.